자, 질문을 먼저 하나 할게요. 조승우 씨, 비숲 원과 비숲 투 공통점과 차이점 얘기해 주시죠.
네? 네. 그거는
음.
최무성 선배님이 더 잘 정리해 주실 거예요.
네?
아, 그렇습니까? 자, 최무성 씨.
비숲 원과 비숲 투의 공통점과 차이점.
아, 더 어려운데.
이 형님께서 연출을 하셔서 말씀을 굉장히 조리 있게 작품에 대한 설명을 쏙쏙 들어오게 해주세요.
아,
저희가 아까 제작 발표 때 이미 느꼈잖아요.
네네.
예, 최무성 씨. 공통점과 차이점.
아니, 큰 차이점은 제가 볼 때는 와는 좀 범죄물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 음. 예, 지금 이건 좀 약간 사회 현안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센 것 같고요. 공통점은 인간의 이면을 좀 그리는데 좀 특출난 작품이다. 일, 이 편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. <laughs> 왜? 왜?
정말 아주 짧고 간결하면서도 정확하게 짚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